자, 일단은 우리 오답률 일 위 문제 먼저 봐야 하는데요. 이번에 이제 오답률 일 위는 이십삼 번이었고 보면은 과학기술 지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문제를 좀 먼저 보면은 요런 문제죠. 보기는 비분산형 적외선 분석기의 구조를 도식화한 것이다. 그럼 도식화했다라는 것은 이제 그림으로 표현을 했다는 거죠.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고, 지금 보기를 봤을 때 광원 램프, 가스셀, 그리고 광학 필터, 감지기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 각각을 줬다는 것은 이 각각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어떤 게 일어났는지를 살피는 게 중요하다는 의미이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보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해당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 여기 이제 앞에 부분은 조금 설명적인 부분들인데 한번 볼게요. 비분산형 적외선 분석기는 특정 기체를 선택적으로 감지하는 데에 뛰어난 성능을 보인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집중해야 될 단어는 특정이겠죠. 어, 일부의 기체를 선택적으로 감지를 한대요. 그러면 어떻게 특정 기체를 선택적으로 감지할 수 있는지 관련한 이제 원리가 나올 텐데, 자, 적외선은 일정한 주기로 진동하면서 에너지를 전달하는 파동의 성질을 지닌 전자기파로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이렇게 전자기파를 수식하는 말이기 때문에 결국 적외선은 전자기파인데 어떤 전자기파냐, 뭐 이러한 전자기파다라는 것이죠. 자, 적외선에는 약 영 점 칠 마이크로미터에서 천 마이크로미터에 이르는, 그럼 이런 것도 이제 이렇게나 다양하다는 것을 수식하는 말이죠. 다양한 파장이 포함된다 이렇게 읽을 수 있고요. 파장은 파다, 파동이 한번 진동할 때 이동한 거리로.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잡을 수 있는 거. 파장은 이 파동이 한번 진동할 때 이동한 결국은 거리라는 거죠. 진동 중심에서 가장 높은 위치인. 자, 그러면 이런 것도 이제 다 수식하는 말이죠. 이 가장 높은 위치가 뭐다? 마루라는 것이고, 그 다음 마루, 그러니까 가장 높은 곳에서 그 다음 높은 곳까지의 거리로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죠. 뭐가? 파장이. 자, 이때 마루의 높이와 파동의 에너지는 비례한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나왔죠. 우리가 비례라던가 아니면 반비례라던가 이런 비례 관련 구조가 나오게 되면은 문제로 꼭 출제가 되기 때문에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자, 마루의 높이와 파동의 에너지가 비례한다 이런 말이 나왔어요. 그럼 이 얘기는 뭐냐? 마루의 높이가 높아지면은 파동의 에너지도 높아진다는 이야기겠죠. 그리고 파동의 에너지 변화량과 적외선 세기의 변화량이 비례한다. 자, 그러면은 잘 봐야 되는 게 에너지가 아니라 에너지의 변화량이죠. 그러면 이제 뭐 증가를 하든 감소를 하든 많이 변화하면, 파동의 에너지가 많이 변화하면 적외선 세기의 변화량도 많이 변화한다. 요런 비례 구조를 갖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러한 적외선의 특, 특징과 기체 분자가 적외선을 흡수하는 흡광 원리에 기반하여 비분산형 적외선 분석기는 적외선의 세기, 변화량에 따른 특정 기체의 농도를 측정한다. 이 기기는, 그럼 이 기기는 우리가 계속 보고 있는 이 분석기죠. 광원 램프. 아, 그럼 이제부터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파트가 나오고 있죠. 광원 램프, 가스셀, 광학 필터, 감지기로 구성이 된다. 자, 그러면은 이 단어들이 다 어디서 나왔던 거냐면 우리 도식화된 부분에서 나왔던 거니까 이 이후를 더 주목을 해야 되는 거겠죠. 해당 문제를 풀려면. 흡수 과정과 검출 과정 순으로 작동한다. 그럼 이제 흡수 과정과 검출 과정 순이라고 했으니까 흡수 과정을 먼저 살펴보게 됩니다. 자, 그럼 보세요. 특정 파장의 적외선이 기체 분자에 선택적으로 흡수되는 과정이다 라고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잡았어야 되는 포인트가 뭐냐? 특정 파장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흡수 과정은 흡수가 되는 과정이겠죠, 당연히. 근데 어떤 게 흡수가 된다? 특정 파장의 적외선이 선택적으로 흡수가 된다는 거죠. 자, 먼저 기기의 전원이 공급되면 조건이죠. 광원 램프에서 적외선이 방출되어 가스셀 내부로 들어간다. 그럼 광원 램프에서 어디로 들어간대요? 적외선이 나와가지고 가스셀 내부로 들어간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가스셀에 대해서 좀 빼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광원 램프와 광학 필터 사이에 설치된 관으로 우리 도식 봤을 때도 광원 램프, 가스셀, 광학 필터 순이었죠. 자, 그 내부에는 측정 대상을 포함한, 그럼 이렇게 묶을 수 있습니다. 기체 분자들이 들어있다. 그러면 가스셀 내부에 뭐가 있다? 기체 분자가 있다는 거죠. 기체 분자는 이걸 또 빼가지고 설명하죠. 두 개 이상의 원자가 결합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원자들의 결합 상태에 따라 고유한 진동수를 가진 진동 운동을 한다. 이때 가스셀에 들어온 적외선 중 특정 파장의 적외선이, 그럼 지금 봤을 때 특정 파장을 흡수하는 과정인데 특정 파장의 진동수가 만약에 일치하는 기체 분자를 만나게 되면, 즉 특정 파장이 일치, 일치하는 기체 분자를 만나게 되면 해당 적외선이 지닌 파동 에너지는 분자 내부의 진동 에너지로 흡수된다. 그럼 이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이 특정 파장, 특정 파장의 적외선이 기체 분자를 일치하게 만나게 되면은 어떤 일이 발생한다? 해당 적외선이 지닌 파동 에너지가. 그러면 이 파장의 파동 에너지가 분자 내부의 진동 에너지로 흡수가 된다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이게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았던 게 이로 인해 하면서 설명을 합니다. 또 나오죠. 특정 파장의 적외선은 기체 분자의 양에 비례하여 파동 에너지가 감소하면서 기체 분자에 흡수되지 않은 다른 파장의 적외선들과 함께 필터로 들어간다. 그럼 여기가 딱 봐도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자세하게 보자면 특정 파장의 적외선이 기체 분자의 양에 비례해서 파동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
감소한다죠. 감소한다. 여기서 하나만 우리가 좀 생각을 했으면 문제를 쉽게 풀었을 수가 있는데 어떤 생각이냐면 특정 파장의 적외선이 얘한테 지금 흡수가 돼가지고 에너지가 감소하는 거죠. 그럼 반대로 생각하면 뭐냐면 특정 파장의 적외선은 에너지가 감소하겠으나 그거를 흡수하는 기체 분자 같은 경우는 이 에너지가 어떻게 된다? 오히려 증가될 것이다. 왜? 얘의 에너지를 얘가 흡수하는 게 흡수 과정이니까. 이 생각을 할 수가 있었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넘어가면 검출 과정이 나오죠. 광학 필터를 이용하여 기체 분자에 반응하는 특정 파장의 적외선만을 선택적으로 투과시킨 후, 그럼 보세요. 투과를 뭐만 시키냐면 얘가 특정 파장만 또 투과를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기체의 농도를 분석을 한대요. 광학 필터는 두 개의 반사체 사이에 공진층을 배치한 구조이며 반사체는 서로 다른 굴절률을 가진 박막을 겹겹이 붙여 만든 것이다. 그러면 이 박막이라는 게 어때요? 굴절률이 다르죠. 이 구조는 적외선이 박막과 박막의 경계선에서 일부는 반사가 되고 일부는 굴절되어서 박막을 투과하는 특성을 이용을 했대요. 이러한 특성, 그럼 이러한이 나오면 뭔지 생각을 해야죠. 일부는 반사되고 일부는 굴절되는 특성을 활용을 해서 반사체를 구성하는 박막의 굴절률과 두께를 계산을 하면은 특정 파장의 적외선만 통과시킬 수 있대요. 자, 가스셀에서 광학 필터로 들어온, 그럼 이런 말들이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우린 도식화된 부분에서 이런 내용들이 나왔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들어온 다양한 파장의 적외선이, 다양한 파장의 적외선이 첫 번째 반사체를 투과할 때 일부 파장의 적외선은 반사가 되고 일부는 굴절이 되어 투과가 된대요. 이때 공진층 내부로 들어온, 또 나오죠. 특정 파장의 적외선은 첫 번째 반사체와 두 번째 반사체 사이에서 반사가 되고 공진층 내부를 왕복한다. 이 과정에서 특정 파장의 적외선이 파동의 마루와 마루가 일치하는 위치에서 중첩되면서 결국은 뭐예요? 마루의 높이가 커지게 되죠. 마루의 높이가 커지게 되는 결과 파동 에너지가 강화된, 그러면 에너지가 강화됐다고 표현을 하죠. 특정 파장의 적외선은, 그럼 우리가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게 이 특정 파장의 적외선이 이 반사체와 반사체를 거치는 그 과정에서는 에너지가 강화가 된다라는 방향을 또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반사체까지 투과하여 광학 필터를 나와 감지기에 도달하게 된다. 그러면 보세요. 특정 파장의 적외선은 감지기에 도달을 하죠. 반면 특정 파장 외, 어, 그럼 보세요. 특정 파장 외, 이제 세모로 잡는다고 하면은 특정 파장이 아닌 적외선은 첫 번째 반사체를 투과하여 도달하더라도 일치하지 않는데요. 이 파동 간의 마루 위치가 일치하지 않아요. 높이가 일치하지 않는다는 거죠. 상쇄되거나 반사되어 결국은 특정 파장 외에는 통과를 해요, 못해요? 못한다라는 게 포인트죠. 그럼 우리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 가장 어려웠던 이십삼 번을 풀기 위해서는 특정 파장과 특정 파장 외로 구분을 두 개로 시킨 다음에 얘는 도달하고 얘는 도달하지 못할 건데 이거 각각이 이 가스셀과 아니면 반사층에서 어떠한 에너지의 흐름이 있었는가를 파악하는 게 중요했을 겁니다. 자, 그럼 문제를 보면은 광원 램프, 가스셀, 광학 필터, 감지기가 있고요. 반사체와 반사체 사이에 여기 부분은 공진층이겠죠. 자, 그럼 봅시다. A에서 방출될 때와 C로 들어갈 때의 파동 에너지가 같은 적외선은 E에서 감지되지 않겠군. 그러면 이거를 잘 읽었으면은 어떤 생각이 들었어야 하냐면, 자, A에서 방출될 때와 C로 들어갈 때의 파동. 그럼 그 얘기는 뭐냐면 얘에서 방출될 때랑 가스셀을 지나서 여기로 들어왔을 때 이 두 개에서 지금 파동 에너지가 같대요. 그러면은 우리가 같다라는 말에 좀 집중을 해야죠. 파동 에너지가 같다라는 거는 결국은 뭐냐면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변화 없다. 즉, 이 가스셀에서의 변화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분명히 어떤 걸 봤냐면 특정 파장일 때는, 특정 파장일 때는 여기를 지나면서 변화가 있었죠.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변화가 없는 거를 보죠. 그럼 변화가 없다라는 것은 특정 파장이 아니라 뭘로 봐야 돼요? 특정 파장 외로 읽어야 한다는 거죠. 그럼 특정 파장 외의 적외선은 우리가 마지막 문단에서 감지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했죠. 그러면 지금 적절하지 않은 걸 찾아야 하는데 일 번은 적절하죠. 자, 이 번. A에서 방출된 적외선 중 일부만 E에서 감지되었다면, 보세요. 감지되었다면 B에서 기체 분자의 진동 에너지는 감소했겠군. 그러니까 잘 보셔야 되는 게 이런 겁니다. 기체 분자. 그러니까 이게 특정 파장이 아니라 기체 분자라고 했죠. 그럼 우리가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면 A에서 방출된 적외선 중 일부만 E에서 감지되었다는 건 특정 파장일 때죠. 그러면 특정 파장 같은 경우는 가스셀에서, 가스셀에서 어떻게 됐죠? 에너지가 감소했어요. 그리고 그때 설명을 하면서 이 가스셀에서 에너지가 감소한 것은 기체 분자가 이 에너지를 흡수해 갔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기체 분자의 진동 에너지는 감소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증가했겠군으로 우리가 읽어야 하죠. 답은 그래서 이 번이 되는 문제고요. 자, 삼 번. B에서 파동 에너지가 감소한 적외선 끊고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어떻게 봐야 하냐면 B에서 파동 에너지가 감소한 적외선은 결국은 뭐예요? 특정 파장이죠. 특정 파장. 그러면 특정일 때 C와 D 사이에서 파동 에너지가 증가했겠군. 설명하면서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반사층과 반사층을 지나게 되면서 파동 에너지가 증가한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럼 이것도 적절하고요. 사 번 B에 들어있는 기체 분자의 양이 많아질수록 E에서 감지되는 이 적외선의 세기는 작아지겠군이라는 설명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B에 들어있는 기체 분자의 양이 많아요. 많아요. 자, 그러면은 E에서 감지되는 적외선의 세기가 작아진다. 이건 이제 여러 가지를 조합을 해야 되는데, 자, 우리가 일단은 일 문단에서 봤던 내용 여기죠. 파동 에너지의 변화량과 변화량과 적외선 세기의 변화량은 뭐한다? 비례한다라고 했죠. 그리고 마루의 높이와 파동의 에너지는 비례한다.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를 조금 조합을 해보면 파동 에너지의 변화량과 적외선 세기의 변화량은 비례하니까 파동 에너지가 많이 변화하면 적외선 세기도 변화량이 더 크다라는 걸 잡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읽었을 때 특정 파장의 적외선이 진동수가 일치하는 기체 분자를 만나게 되면은 이 기체 분자로 에너지가 흡수되게 되면서 기체 분자의 에너지는 많아지고 그 다음에 적외선의 에너지는 적어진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반사가 될 때는 특정 파장의 적외선이 이제 강화가 돼서 에너지가 강화가 돼서 결국은 감지기에 도달하고 특정 파장 외는 일치하지 않아가지고 통과를 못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죠. 자, 그러면은 B에 들어있는 기체 분자의 양이 많아질수록 E에서 감지되는 적외선의 세기는 작아지겠군. 그러면 이제 이 얘기는 뭐냐면 기체 분자의 양이 많아지면, 많아지면은 그만큼 얘네가 많이 흡수를 해가겠죠. 많이 흡수를 해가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 적외선의 세기 자체는 작아지겠죠. 그래서 적절하고 오 번 B에서 기체 분자에 반응한 적외선은 C에서 나올 때마다, 나올 때보다 D로 들어갈 때 파동 에너지가 더 크겠군. 자, 그러면 똑같은 말이죠. 기체 분자에 반응했다라는 말은 기체 분자로 에너지가 흡수된 거죠. 그러면 이러한 적외선은 특정으로 볼 수가 있겠고, 특정의 경우 C에서 나올 때마다 나올 때보다 D로 들어갈 때 반사층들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파동 에너지가 더 강화된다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적절한 설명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이 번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삼 번 해설을 이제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